연수구청의 채희민 선수고요.
네, 이렇게 빠르게 이어지죠.
97년생, 예, 172에 80kg 들배지기 주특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
예, 또 이에 맞선 또 홍사빠 증평군청 손희찬 선수 또 말하면 또 입이 아프죠. 또 씨름의 희열을 통해서 또 인기 굉장히 많은 또 지금 계속해서 태백 장사를 노리고 있죠.
그렇죠. 또 21년 인제에서 태백 2위를 기록했고요.
네.
작년에 단오대회 태백 2위, 19년도 추석대회 태백 2위, 그리고 19년도 단오대회도 태백 2위거든요. 말씀해주신 대로 이번에는 내가 장사다, 이런 마음으로 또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를 했을 것 같은데요. 청사빠 채희민과 홍사빠 손희찬의 경기입니다.
또 손희찬 선수는 또 언제 장사에 해도 이제 이상하지 않을 만큼 이제 실력을 가지고 있죠.
연수철 감독님 계속 나오시네.
네, 지금 연승철 감독님이 계속 나오시는데,
<laughs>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<laughs> 서수민 코치하고요.
청사빠였다가 홍사빠였다가 예지도 하랴 제지도 하랴 아주 곧 지금 이제 1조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고요.
예.
연수구청이죠.
네.
최근식 감독과 구자원 코치.
아마 손희찬 선수는 저 계속 결승전에서 지는 게 아마 본인의 징크스로 남을까봐 그걸 빨리 깼으면 좋겠습니다.
자, 홍사파의 손희찬 선수 경고를 받았네요.
경고 카드를 한 장 안고 시작하게 되겠네요. 과연 채희민과 손희찬, 안다리를 특기 기술로 쓰는 손희찬입니다.
예선전인데도 신경전이 대단합니다. 자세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앉아서 샅바 잡는 것부터 대단합니다.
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, 또
돌림배지기를 주특기로 쓰는 채희민과 안다리를 주특기로 쓰는 손희찬의 대결인데요.
손희찬 선수가 채희민 선수 쉽게 보면은 또 돌림배지기에 또 당할 수가 있죠. 또 채희민 선수가 이제 잡치기 모션에 또 돌림배지기 하는 기술을 잘 구사하는 선수입니다.
우리 도경당형님이 윤필재 선수 경기했나요? 2조, 태백 2조입니다. 그래서 오후에 펼쳐지겠고요. 이 오전 1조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 태백장사 80kg 이하 1조 예선인데, 지금부터 계속 큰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우리 샅바TV 부탁드리겠고요.
예.
전 경기를 라이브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산쌤과 황규현 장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직 0대 0이고요.
들배지기!
이제 들어갑니다.
들배지기 다시 시도하고요.
경고를 한 장 안고 있는 손희찬입니다.
안다리!
당기는 힘이 남달랐던 손희찬 1대 0입니다.
본인의 주특기를 제대로 활용하네요, 손희찬 선수.
손희찬 선수 아까 등판을 보니까요, 운동을 많이 했나봐요.
준비를 굉장히 많이 한 모습이고요.
예.
다시 보시죠.
상대의 들배지기에 아랑곳 안 하고 바로 안다리까지.
채희민 선수는 이제 본인의 돌림배지를 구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몸을 움직였지만.